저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제가 아키하바라에 왔습니다. 지금 옆에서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어서 부끄러운데요. 어쨌든 오늘 아키하바라에 온 이유는 뭐겠습니까? 여기 어이. <laughs> 지금 여기가 오타쿠의 성지라고 하기 때문에 일본에 제가 촬영하러 왔는데 여기를 빠질 수가 없어서 오게 되었습니다. 일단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으러 가죠.
김재원 유튜브.
입니다.
저희 덮밥집 카레 먹으러 왔고요. 그래서 저는 카레 대짜 시켰고요. 되게 기대됩니다. 야, 야바 야바 오이시소. 야, 개맛있겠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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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존나 맛있는데? 그냥 남자가 좋아할 맛. 때깔이 나처럼 곱다. 음. 아무튼 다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개배부르네. 맛있게 먹었다는 증거. 흘렸습니다. 일단은 다 먹고 어디 갈 거냐면요, 라디오 회관에 갈 거고요. 라디오 회관이라고 이 아키하바라 왔으면 절대 안 갈 수가 없는 라디오 회관은 여곳입니다. 여곳. 마린장. 야, 이게 오만 구천팔백 원이 아니라 거의 한 오십육만 원, 칠만 원.
그래, 퀄리티는 좋긴 하네.
이쁘긴 하네. 이게 걔 아쿠아지, 얘가.
어.
아쿠아고 저기 고조 사토루. 어, 프리렌. 야, 이거 이쁜. 아, 야, 이렇게 모아도, 야, 너무 이쁘겠는데? 이렇게? 네 명 모아두면은? 프리렌.
아차는 정도?
저 뒤에 마린도 있네. 내 전 여친. 여기까지만 볼까, 여기는? 램장, 람장도 있고. 야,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 아닌가 이거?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는데, 청춘돼지는 바니걸 선배의 꿈을 꾸지 않는다, 이름만 들으면 이게 뭔데 싶다라고 할 수 있지만은 이 사춘기 소년 소녀들의 마음 아픈 이야기를 그린 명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뭘 그렇게 보고 계신? 우와
이거 눈 파여가지고 나 따라다녀, 눈이.
우와, 이거 살짝 착시효과. 나 따라다녀 눈동자가. 이야, 얘 누구야?
리제로에 나오는 마녀.
리제로? 아, 리제로 나 안 본 지 오래돼가지고.
어. 리제로 거의 한 사 부? 사 부인가?
네, 명장면이지. 인정한다.
뭔데 이거?
그냥 오타쿠들이 코스프레하는 애니메이션.
어, 어.
러브 코미디.
이거야?
어, 얘가 코스프레하면 얘가 돼.
어. 진짜 씹덕이시네요, 니마. 제가 또 제 자신을 씹덕이라고 안 하는 이유가 가끔씩 막 씹덕 여행이라고 하면서 막 원피스, 나루토, 시노모를 보면서 깍 너무 이뻐 하면서 난 씹덕인가 봐 하는데 그런 건 씹덕이 아닙니다. 진짜 씹덕은 저기 리오가 씹덕이고 저까지는 아직 일반인 편에 속하셨다고 볼 수 있죠.
誰もが目奪われてく君は完璧で究極の。
이만 이천 원, 삼천삼백 엔.
아, 사는 거야?
이거랑 이거랑 고래 에또 고래 힘메르까지.
어, 다 있네.
어?
재원.
아, <laughs> 어, 아 지금 이러고 있는데.
말도 안 돼. 어, 어떡해, 어떡해.
아, 제가 영상을 찍고 있었어가지고 어, 얼굴만 안 나오게 해줘.
아,
그러면은 교환아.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좋은 여행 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하필이면.
이러고 있을 때 이러고 있었거든요. 제가 다 크게 찍어줘. 팔만 팔천 원? 나쁘지 않아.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자, 여러분들 놀랍게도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게 한 건물 본 거예요. 이제 이 수많은 건물들이 존재하는 아키하바라에서 이제 다른 건물로 이동해서 또 돌아다녀야 됩니다.
나 하나로 충분한 것 같아.
하나로 충분한 것 같다고? 뭔 소리야? 난다요, 교환사. 이마가 혼모노다.
씹덕 쫓아다니기 힘드네.
일단 다음은 어디로 갈 거냐면요. 자, 여기 보다시피 여러분들 아키하바라가 통제가 됩니다. 길거리가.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길거리를 돌아다니면서 영상도 찍고 사진도 찍고 있는 모습입니다. 저희가 이제 좀 여기 일본에 온 지도 좀 됐고 계속 걸어 다녔더니 힘들어서 바로 그냥 원하는 곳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블루 아카이브 공식 팝업 스토어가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볼게요. 마침 저희가 일본 올 때 이 팝업 스토어를 열더라고요. 이것이야말로 행운의 사나이, 럭키 가이. 따라다란 땡. 아주 이쁘네. 이건 뭐지? 오, 음료수 같은 걸 파네. 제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것 같은데?
오, 음료수네. 진짜. 한번 제가
네, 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모네이드 아니야? 어때? 레모네이드야?
와, 맛있는 레모네이드 맛. 맛있어 그냥. 입 대고 마시면 어떡해요. 그 집에 보관해야 되는데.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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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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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바. <laughs> 맛있는데 그치? 시원하니 좋은데? 근데 칠천 원? <laughs> 잠깐, 음료수가 칠천 원?
오, 쓰게. 와, 미카, 와, 이건 진짜 예쁘다.
이십오 년 칠월에 나오고 이만 오천 원 정도래.
야, 나 군대 갈 때 나오는구만.
군대 갔다 오면 있겠다, 야.
그러니까. 와, 블루 아카이브 시계? 와, 시계 이거 예쁜데? 갖고 싶은데? 이 딱 시계 찬 다음에 소개팅 같은 데 나가서 아, 안녕하세요. 어, 잠깐 몇 시지? 하면 에? 아래와 블루 아카이브 시계로?
뉴 프로드
에?
이게 지금 나온 것들인가 보다.
이런 일에 딱 바로 어? 어 십구만 팔천 원? Oh my god damn. 이 옷이 이 옷이야. 이 카요코 옷이 이 옷이고 네루 이거 엄청 인기 많았어요. 이거 에이지에프인가 거기서 팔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바로 품절. 비싼데도. 그래가지고 뭐 사지도 못했던 기억이 납니다. 와, 야, 이거 진짜 이쁘다. 와, 야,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너무 이쁜데? 아, 나도 이렇게 굿즈 꾸며놓고 싶은데 어떻게 한 거야? 자, 저희가 가고 있는 곳은 애니송 클럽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저같이 이제 오타쿠들을 위한 클럽이라고 하는데 아니송 디제이 클럽이라고 하네요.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et's go! 오, 뭐 소리가 나고 있어.
어, 여긴가 보다.
안녕하세요. 후타리 です。
はい、えっと、何回でも出て入ってこれる。
아,
で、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はい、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楽しんでください。この後ブルーアーカイブ流れる。
ああ、そうです。ブルーアーカイブです。
そう、ブルーアーカイブ。
はいはいはい。
な、な、流すディージェーなんで、楽しんでください、
ああ、そうです。
はい、
ぜひ。
そう、そうですか。
わかりました。
おー。어떤 분이 칵테일을 쏘셨나봐요. 거의 힘멜급 이 양보력, 이 배려심.
はい、じゃあ皆さん、シャンパンは手に持ちましたか？じゃあ、手になど最高、乾杯。
깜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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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여러분들 갑자기 밤이 되었죠? 자유롭게 돌아다녔고요. 제 짐은 지금 교환이가 잠깐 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샀고, 이건 너 짐이잖아. 어딜?
까비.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도바시 카메라라는 곳을 한번 가보고, 아키하바라는 진짜 느끼는 게 뭐냐면 하루로는 안 돼. 우리 같은 오타쿠들은
너무 너무 많
너무 많아요. 요도바시 아키바에 왔고요. 여기 뭐 카메라 팔기도 하는데, 아키하바라가 애초에 용산처럼 전자거리였다가 피규어도 막 이것저것 들어오면서 유명해진 거라서 아마 카메라가 많이 팔지만은 굿즈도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여기서 희귀템을 찾았다는 선도 있어가지고 한번 가볼 예정이에요. 아, 저기 있네. 육 층 게임 장난감.
육 층.
다른 거는 시계인데, 근데 또 남자들은 가전제품 좋아해가지고 괜히 하이마트 꼭 들어가고 그러잖아. 자, 육 층에 와, 왔고요. 이제 포켓몬, 피카츄, 피규어. 와, 핑크핑크한 거 보소. 공주님이 된 느낌이야. 에? 私? 호호, 커비. 저는 마리오보다 와리오를 좋아합니다. 와리오. 어, 귀엽다. 아니, 이거 왜 있는 거야? 이런 거 애들 좋아하겠다. 난 싫다. 이 원신도 있는데 케이아가 없네. 막상 없으니까 좀 아쉽네. 아이, 아이, 하나 살까? <laughs> 그래, 하나 사자.
이걸 어떻게 참아? 씨. 치러보서 어떻게 참아? 어딨어?
<laughs>
이건가? 이거 같지?
어,
얼마야? 구천 원.
구천 원.
다음 기회에.
<laughs> 다음 기회에. 와, 여기 보시면 프리렌이 있잖아요. 가까이 보면 다 이거 애니 장면이야. 어, 여기, 여기 페른 삐진 것도 있어. 페른 정성 레전드. 그리고 뭐 삼만 원 정도면은, 아, 내일 우리 맛있는 거 말고 세븐일레븐에서 때우면 돼. 포켓몬 같이 때워줘야지, 친구인데.
우리라니 너만이지. 아니지. 너만이지.
와, 진짜 왜 이렇게 꼬치꼬치 깨물어? 이 꼬치를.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사겠습니다.
오.
오케이, 이걸로 교노 아키하바라 시마이.
아, 오케이.
하이.